네, 상황이 계속 바뀌는 것 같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오늘 동영상으로 비대면 강의를 하고 다음 주부터는 대면 강의로 전환이 된답니다. 아주 즐겁고 바람직한 일입니다. 더 이상 요동이 없이 계속 흘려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천자문은 우리 교육 유튜브 말고 일반 유튜브에 그런 캘리그라피 세상 거기에 계속해서 중간중간 써가지고 이 책 한 권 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수업, 대면 수업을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만 때로는 비대면 동영상 강의로서 또 얻을 수 있는 이점, 그런 것도 조금은 있거든, 그죠? 그러니까 대면 강의를 하면서도 시간을 내어 가지고 비대면 강좌 들어와서 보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면 좌조문도, 예. 좀 길게 했나? 관계는 없겠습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원칙론들이 있습니다. 뭐냐면 가로획의 기울기, 이렇게 이것 전부 다가 가로획처럼 됐다. 그렇죠? 예, 이 정도 평행이 되게 안절좌. 이거 달리 써볼까요? 자, 이렇게 좌.
차오, 조성할 때 조자지요. 조, 아침조. 그런데 여기서는 아침조 하지 말고 조정조, 조정조. 조정에 앉아서 그렇게 해야 되겠습니다. 조정에 앉아서 문, 물을 문, 자, 간체자, 문문자 이렇게요. 네. 좀 하나 있나? 있나 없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물을 문, 이 문자가 많이 쓰입니다. 많이. 문문자를 이렇게 쓴다는 걸 알면 그 다음에는 문문자 들어간 글자를 전부 다 알 수가 있고, 요거 하나 몰라버리면 전부 다 모르죠. 그래서 중국 가면 전부 모르는 글자뿐이더라 하는데, 사실은 뭐 간체자 그리 많지 않습니다. 많지 않다는 것은 유형별로 볼 때 많지 않다는 겁니다. 말하자면 문문자 들어간 글자가 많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나 하나만, 자, 이렇게 모아서 꺾어버리고 하나만 알면 전부 다 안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그렇게 볼 때 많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좌조문도, 조정에 앉아서 도를 묻는다. 수공평장, 드리울 수, 드리울 수. 소매를 드리우고 팔짱을 끼고 아주 평화스러운 모습입니다. 예. 찔공, 평장, 문장장, 평자, 평, 평, 장, 밝을 장, 장산 박도일 장자입니다. 이거 바로 이렇게 드려도 되고, 밝을 장, 문장장, 사랑에, 사랑해서 길렀다. 예, 육, 여수, <clears throat> 끄물려 머리수, 검은 머리, 검은 머리, 일반 백성들. 벼슬길에 오르게 되면 직급에 따라 가지고 관을 쓰게 되지 않습니까? 근데 아무 관이 없는 사람 뭡니까? 여수, 검은 머리, 여수. 신, <clears throat> 복, 엎드릴 복, 그 다음에 융강이다, 그죠? 융, 오랑캐 융. 바로 노봉으로 바로 갖다 댔습니다. 여기서 면을 한번 바꾸었습니다. 융. 자, 저 위에 사랑 애자, 그 간체자 한번 써보고요. 간체자 이렇게 하고 어두자 요거 씁니다. 예. 자, 그러면 한번 쭉 보고 다음 장 넘어가겠습니다. 수공평장, 소매를 들이우고 팔짱을 끼고 아주 평온하고 밝게 태평성대를 얘기했습니다. 그 다음 좌조문도 매한가지죠. 조정에 앉아서 도를 묻는다. 애육여수, 검은 머리, 그 백성들을 사랑하여 기르신다. 신복 융강, 이렇게 하니까 저 멀리 있는 융과 강 같은 오랑캐 융, 오랑캐 강 오랑캐들까지도 신하로서 복종해 온다. 신복융강. 중국 사람들은 자기들만 중하고 그 외에는 전부 오랑캐라 그랬죠. 우리나라는 동이족. 그건 보입시다. 한번 적어볼게요. 뭐 글씨 공부는 아무 글자나 쓰면 안 됩니까? 그죠? 예. 교양 상식으로 알아두실 것. 예. 동, 이. 저 사람들, 중국 사람들이 옛날에는 자기는 중화, 그 주변 사람은 전부 오랑캐. 오랑캐인데도 이렇게 하면 되나? 예. 우리는 가장 그래도 우리나라를 동이족 그랬는데 큰 대자에다가 활궁자, 큰 활을 잘 쏘는 민족. 아주 호평을 해준 겁니다. 아주 좋게. 어? 서쪽 사람들은 뭐요? 서융. 서쪽 하면 어딥니까? 거란족, 여진족, 무슨 말갈족. 그 시대에 따라 명칭은 다 그래 달리 바뀌기도 하고, 그렇죠. 돌궐족, 서북쪽에 또 흉노족, 자, 서융 금방 썼던 겁니다. 서융, 오랑캐융. 뭐 보면 전번에는 전부 뭐라고 적어놨냐면 대융, 대강 이렇게 돼 있죠. 여기 이 책도 그렇게 돼 있네요. 되하는 것이 오랑캐를 나타내는 우리말인가 봐요. 우리도 중국 사람들을 보고 된놈 가죠. 응? 오랑캐놈. 일본은 왜놈, 서양은 양놈, 우리는 대한의 거나 배달의 민족. 자기 민족 자존감이죠.
쓰다가 이 강은 그냥 오랑캐면 어느 저희 방향이 아니고 무슨 얘기냐면 동이, 서융, 남만, 북적 이래가지고 사방 오랑캐를 얘기했는데, 서융, 남만, 조금 덜 꺾고 당겨버렸더니만 편액이 나왔다. 남만, 남쪽에 있는 오랑캐, 만이라 그래. 오랑캐만. 북쪽에 있는 오랑캐, 북적. 여기 적을까요? 옆에 봐라, 옆에 붙여 적읍시다. 북적 오랑캐는 개견변의 불화자다, 그죠? 요거 개사슴 녹그러기도 하고, 아무튼 짐승을 갖다가 짐승 앞에는 다 붙는 겁니다. 짐승을 잡아가지고 불화자, 불에 구워 먹는다, 바로 구워 먹는다 말이겠습니다. 요리하지 않고 야만족이란 말이죠. 요즘 문자라 좀 직화구이인데 영 최고 맛있는 건데, 그죠? 그 다음 남만은 뭐냐? 벌거지, 벌레 만자. 역시 남쪽에 있는 미개한 벌거지 같은 놈. 요건 베트남, 비엔난, 위에난, 월남 그러죠. 월남. 왜 월남입니까? 중국에 월이라는 나라가 있었죠. 춘추전국시대에. 응? 아이가 잘못 써나 내가. 아니고 월. 응? 이건 술이고 넘을 월 이런요.
이거 올릴까요? 예. 이래 뭐 월남도 못 쓰고 이래가지고 이 선생이라 하겠나. 예, 이거 재성자하고 이상하게 됐다, 그죠? 예. 이래가 재성 대충 만들어 버립시다. 그래. 춘추전국시대 오가 있고 월이 있죠. 예, 오나라, 월나라. 그리고 월이 남쪽이라고 월남. 요거는 위에인데, 위에 가지고 월남이 위에 남, 비에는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렇게 바뀌어서 베트남이 되는 겁니다. 예. 그리고, 그래, 아무튼 동이, 동쪽 오랑캐 동이, 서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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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만, 북적, 이렇게 전부 다 오랑캐들. 서융, 여기도 보니까 창과자 들어가 있다, 그죠? 그리고 서쪽에 흉노족이니 거란족이니 쳐들어오면 무섭지 않습니까? 그죠? 몽고족, 징기스칸. 그래서 창을 들고 이 싸움질이나 하는 그런 민족이라고 서융 그랬거든요. 거란족이 세운 나라가 여나라죠. 그 다음에 청나라는 만주족이다, 그죠? 만주족이고, 그 다음에 무슨 여진족이 세운 금나라. 그러고 보니까 자기들이 얘기하는 오랑캐들이 세운 나라가 참 많습니다. 몽고족의 원나라. 몽고족 원나라는 자기 역사에 안 넣고 싶어해요. 왜? 굳이 막자하게 걸려들면 막 죽여버리니까. 예. 엄청난 살상을 했던가 봐요. 그런 나라들이 어떤 묘하게도 전부 흉노족은 저 훈족으로 유럽으로 가버렸고, 돌궐족도 투르크가 돼가지고 저 유럽으로 가버렸고, 그렇다, 그죠? 몽고족도 대다수는 내몽고 지역이 되어버리고, 그 다음에 지금 250만, 300만 몽고, 그게 다입니다. 그렇죠?
뭘 하자. 요 글자 어디서 본 듯 하지요? 어디요? 응? 니하오 할 때 니자. 중국말. 응? 니하오. 니하오 할 때 니자. 너란 의미에 우리 경상도 말하고 똑같다. 너, 니라 하죠. 니. 니. 요것이 원래는 어떻게 쓰는 거냐면, 요것이 너희자 이렇게 쓰는 겁니다. 너희자. 그런데 요거 발음이 이가 아니고 중국 발음은 얼 돼버려. 하얼빈 할 때 얼. 아마 그 너란 뜻을 그대로 살리고 사람 이름을 붙여가지고 니, 니하오, 니하오. 중국 발음 가운 중국에는 저기 글자는 높임말 낮은말 없지요. 요거 한 개만 있습니다. 닌, 닌. 요거 높여가지고 나이 차이가 많거나 직위가 많이 높은 분들한테 니하오 하지 않고 닌하오. 한일 짝대기 하는 거면 이거 한일. 예. 하이 일체, 멀리 가까이가 다 하나가 됐다. 하이 일체 멈췄자인데, 자, 또 한 장 요거 한번 보고, 쭉 한번 보고, 자, 동이서융, 남만북적, 하이일체, 일체, 일체, 채자 아직 못 썼네. 다음 장에서 보도록 하고요. 예, 북적, 북적, 월, 넘을월, 월남, 越南, 지금은 베트남, 베트남, 베트남. 예, 종이 바꿔가지고요. 일단은 천자문은 대구 아닙니까, 그죠? 대구 끝나는 데까지는 하고 마쳐야 될 것 같아요. 하이 일체 몸체. 요거 간체자 요렇게 우리 약자로 늘 쓰죠. 예. 하이일체 솔빈귀왕, 귀왕 그늘일솔, 그늘일솔. 4대 5상은 아직 멀었고, 솔빈 돌아갈 귀, 손빈, 솔빈, 손빈, 손님 빈자. 아따, 뭐 되게 복잡하게 돼 있네요. 좀 간단하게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손님을 거느리고 임금한테 돌아온다. 귀, 돌아갈 귀, 꿰.
이건 어떻게 되나? 이렇게 소, 이렇게 이렇게 하면 소자가 되고, 귀, 요건가? 아, 다시 찾아봐야 되겠습니다. 아주 자신이 없네요. 그죠? 설빈 귀왕, 손을 거느리고 왕에게로 돌아간다. 어진 왕한테 돌아간다는 얘기입니다. 손님 빈자는 얘는 백성이 되겠습니다. 그죠? 예, 백성을 거느리고 왕에게로 돌아간다. 예, 30분 강의 그랬죠. 그죠? 20분 내지 30분 정도 강의하게 돼 있는데, 자, 요렇게 일단은 평생학습관 교육은 여기서 동영상 강의는 접는 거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하면서 쓰면 좋긴 한데, 또 단점이 있습니다. 뭐냐면, 글씨에 전념을 하지 못해 가지고 세본 글씨가 조금 허술해지기도 하고, 또 생각을 다른 얘기까지 하다 보면 오자가 나기도 하고, 빨리 기억이 되살려지지 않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자, 아무튼 이제 다음 주부터는 동영상 강의를 통해 가지고 또 얻은 경험과 또 새로 만나는 기쁨을 합쳐 가지고 열정적으로 아주 좋은 강의를 다음 주부터 대면 강의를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 뵙겠습니다. 네.